자, 21번. 볼게요. 계산이 복잡하질 않아요. 21번, 30번은 굉장히 계산이 복잡했는데 계산이 복잡하지 않는 대신에 굉장히 많은 이해를 요구하고 있어요. 21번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함수 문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요구를 하고 있고요. 한번 천천히 한번 해볼 테니까 잘 보세요. 자, 2차 함수예요. 2차 함수. 일단 됐고, 미지수 없어. 뭐 이렇게 됐고, f가 3차 함수야. 오케이. 그런데 가에서 뭐라 그랬냐면 fx가 서로 다른 무슨 실근을 갖는데? 세 실근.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데. 그러면 3차 함수 중에서 x축하고 몇 점에서 만난다? 세 점에서 만나는 거고, 그럼 우리는 그 세 점에서 만나는 그래프는 딱 몇 개밖에 없다. 사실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 요거 fx 됐죠? 요거 하나. 그 다음에 뭐 최고차항이 양수다 이런 말 없잖아요. 그죠? 그럼 최고차항이 음수일 수도 있으니까 반대로 이렇게 내려가는 그래프가 있을 수도 있죠. 이런 식으로. 자, 여기까지 됐어요. 여기까지 됐고. 그럼 가는 해석했어. 자, 나를 보니까 나부터 하고 나하고 다는 무슨 함수가 나오냐면 합성함수가 나오지. 합성함수가 나오거든. 합성함수가 나오면 선생님이 합성함수는 뭘 그려서 생각을 해라. 합성함수. 합성함수는 땅콩을 그려라. 땅콩. 여기서 땅콩은 저기 정의역, 치역을 그리면 이해하기가 좀 쉽다. 그래서 땅콩을 이렇게 그려요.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이렇게 땅콩을 그립니다. 이제 이렇게 그리면 여기가 누가 먼저 가나요? F를 먼저 가죠? 그래서 여기 F 쓰고, 자, 여기 누구 가요? G. 네, 여기 G 가요. 이렇게 가는 상태에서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 관계들을 쭉 한번 볼 건데 여기 지금 여기 보면 이 함수의 최소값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이 함수의 최소값이니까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로 끝나는 함수예요. 그러면 여기서 어떤 값을 넣었어? 나와서 나온 거야. 그 함수값이 나오는 거지. 그럼 여기 나오는 함수값 중에서 제일 어떤 값을? 작은 값을 뭐라고 하자? M 이렇게 얘기하자는 거지. 그러면 나는 여기서 어떤 숫자를 넣을 수 있을까? 이건데 여기는 위치가 어떠냐면 F의 무슨 역이니까? 정의역. 그럼 3차 함수의 정의역이네? 3차 함수 정의역 방금 우리 구했지만 X 다 어때? 못 넣는 값 있어 없어? 없어. 다 넣어. 오케이. 그러면 여기는 뭐가 되냐면 모든 실수가 되는 거지. 다 넣을 수 있다 이거야. 그럼 다 넣었어. 어때? 그거에 대한 치역들도 다 나오지. 이것도 모든 실수지. 쫙 올라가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아, 이것도 모든 실수네 이렇게 되는 거지. 됐어. 그리고 나서 이제 G에다가 넣은 거지. 이제 모든 실수가 된 걸. 가만히 보니까 G가 몇 차 함수니까? 2차 함수니까 우리 완전 제곱식 한번 해보면 요딴 식으로 생겼네?
그럼 얘 간단하게 그려보면 몇 콤마 몇에서?
3,
3,1에서 아래로 볼록 이렇게 그려진다는 얘기지. 그럼 여기서 지금 여기서 G의 정의역이 여기잖아. 근데 그게 뭐니까? 모든 실수니까. 그거에 나오는 치역들의 값은 어때?
1보다
그렇지. 1보다 크거나 같지. 나오는 값들이 다 1보다 크거나 같잖아. 그래서 아, 여기는 y가 1보다 크거나 같구나. 그럼 아까 처음에 했던 얘기 다시 한번 해볼까? 여기 있는 값들을 막 넣었더니 그걸로 해서 막 나왔어. 근데 그 나오는 애들이 다 y가 어때? 1보다 크거나 같네? 그럼 그 중에 제일 작은 거 1. 그래서 m이 1. 자, 이해돼요? 자, 이제 계산이 없는 대신에 이런 이해가 좀 많아요, 여기는. 알겠지? 자, 됐죠? 그럼 넘어가 볼게요. 그랬더니 m이 1이 나왔는데 방정식 이거에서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 아, 저거는 그러면 가만히 보니까 G의 F의 X인데 요게 1 되는 거. 요거 물어보는 거거든. 그러면 이거는 이제 1학년 때 이제 선생님이 많이 강조했던 것 중에 하나입니다. 합성함수에서 함수값 찾는 거. 이렇게 해석하기로 했어요. 어떻게 했냐면 G에다가 얼마를 넣었더니 1이 나왔네? 이런 거죠. 그러면 1이 나오기 위해서 어떤 값을 넣겠냐 이겁니다. 그럼 찾으면 되잖아요. 요걸 잠깐 별이라고 좀 둘까? 그러면 G에다가 뭐를 넣어서? 별을 넣어서 얼마가 나오는 거? 1 나오는 거. 그럼 우리는 G에다가 별을 넣으면 되겠네? 별을 넣으러 가자. 그럼 어떻게 돼요? 별의 제곱 마이너스 6별 더하기 12, 1이죠. 넘어가니까 완전 제곱식 되면서 별은 얼마가 나와요? 3이 나오네요. 아, 별이 3이에요? 그럼 얘가 3이면 되는 거 보이나요? 그죠? 그래야 G3이 1인 것처럼 G3이 1이다 이렇게 되니까. 그러면 별이 3이니까 우리는 누가 3이면 돼요? 그렇죠. fx가 3이면 됩니다. 그럼 fx가 3이 되는 그 값이 몇 개다? 두 개다. 그 x값이 두 개다. 그러면 나는 3을 지금서부터 그을 건데 3을 그을 건데 y는 3을 그을 건데 3 되는 값을 찾을 건데 그 x값이 몇 개가 되게? 두 개가 되게. 어떤 데인지 보이니? 어떤 데니? Fx에서 3이 되는데 그 값이 두 개만 있어야 된대.
최소로 가서 최대 3.
극대가 되면 되겠지. 이렇게.
아,
하나, 둘.
아, 아,
X값이 두 개. 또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자, 이해돼요? 이해돼요?
와,
자, 이런 식이죠. 이해됐어요? 이렇게 두 개. 그래서 지금 이 말을 해석한 게 여기까지.
됐어요? 그리고 나면 이제 나 끝났어요. 그럼 이제 뭐 해야 돼요? 근데 다 가야죠. 다 갔는데 구조가 똑같아요. <laughs> 이번에 얼마 되는가? 17 되는가? 그럼 똑같잖아, 그러면. 이번엔 요건데 얼마가 되는 걸로? 17이네요. 그러면 이번에도 뭐 G별 똑같이 할까? 응, G별.
7하고 마일.
응, 그렇지. 이게 17이 되는 거니까 요 과정을 한번 더 하면 되겠지. 별 제곱 마이너스 6별 더하기 12, 17이 되는 거니까 별이 얼마하고 얼마?
7하고 마일.
7하고 마일. 그러면 이번에 또 마찬가지로 fx가 되는 값은 얼마하고 얼마? 7하고 마이너스 1. 근데 걔네들은 서로 다른 몇 개의? 3개의 실근을 갖더라. 오, 그래? 그럼 얘 이거 개수 구하고 이거 개수 구했더니 3개더라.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럼 7을 먼저 한번 찾아볼게요. 그러면 7. 7이 되는 걸 찾아봤더니 y는 7 되는 값이잖아요. 조금 아까처럼 7을 그을 건데 3보다는 무조건 어디 있으니까? 위에. 그럼 몇 개? 한 개. 여기 7하고 한 개. 아, 그러면 얘가 한 개를 메꿔줬네. 그럼 얘가 몇 개 메꿔줘야 돼? 그렇지, 얘가 두 개 메꿔줘야 되겠네. 그럼 마이너스 1을 그으면서 두 개가 메꿔줘야 되거든. 그럼 마이너스 1을 메꾸면서 두 개가 메꿔주려면 어디? 극소. 그지? 아까 3이랑 똑같잖아, 그지? 비슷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돼서 얘가 마이너스 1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야. 됐나요? 그러니까 얘가 두 개 메꿔줘갖고 세 개. 됐나요? 됐죠? 그러면 이제 문제 보니까 뭐래요? 극대와 극소값에 뭘 구하라? 합, 극대 얼마예요? 이렇게 되니까 3. 극소는 마일이네요. 그래서 3 마이너스 1이니까 2가 되겠네요. 답은 2입니다. 자, 이해됐나요? 없어요. 풀이는 많이 없어요. 계산 많이 없어요. 그죠? 계산 많이 없는데 함수에 대한 이해를 하고 있느냐. 근데 선생님이 많이 강조한 것들이 나왔거든요. 합성함수 나오면 뭐 해라? 땅콩. 땅콩을 꼭 그려라. 이해를 하기 위해 땅콩 꼭 그리고, 두 번째, 합성함수의 함수값은 바깥에 거 넣는데 뭐가 나오더라. 이걸 좀 잘 찾아줘라. 자, 이해됐어요? 이해됐어요? 오케이. 잠깐 정리할 시간 드릴게요. 정리해보세요.